안녕하세요. 야무지게 사는 여자입니다. 요구르트 만들다가 잠깐 생각이 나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요즘 만두 식탁이에요. 만두 밥 먹고 지금 내려가서 쉬고 있고요. 예, 식탁 조금 지저분합니다. <laughs> 요거트 메이커 다들 많이 아시잖아요. 이제 어떻게 쓰시는지도 뭐 굳이 말씀 안 드려도 다 아는데, 이제 요거를 지금 이제 만들 거예요. 근데 이제 보여드리려고 잠깐 촬영을 했습니다. 주무시기 전에 만들어 놓고 주무시고 나서 이거 자체를 그냥 냉장고에 넣고 출근을 하셔도 되는데, 제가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그게 아니라, 그럼 이거를 드시는 며칠 동안은 또 얘가 놀게 되잖아요. 바로 얘를 뭐 유리 소분 용기에다가 소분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그냥 용기가 하나 더 있으신 분들은, 저는 이걸 어떻게 활용하냐면 이거를 놀게 하지 않고 바로 하나를 더 제조를 합니다. 우유랑 요구르트 넣고 잘 섞어서 하나를 제조를 하고 회사를 출근을 해요. 그럼 갔다 왔을 때 하나가 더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왜냐면 요거를 다 드시면 또 만드는데 하루가 8시간? 뭐 한 반나절이 걸리기 때문에 또 안 먹게 돼요. 한번 한 통 드시고 또 며칠 쉬었다가 또 우유를 사서 요구르트를 사서 또 제조하고 하니까 이 텀이 길어지기 때문에 아예 하나를 만들고 나서 냉장고에 넣거나 유리 소분 용기에 다 소분을 시켜버리고 바로 이 용기에 다시 우유랑 요구르트를 넣어서 하나를 더 만들어서 이 요구르트 제조기가 비지 않게 계속 일을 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야 이게 끊기지 않고 계속 요구르트를 꾸준하게 섭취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드리려고 잠깐 카메라를 켰고요. 어차피 요구르트 제조기는 다 아시고 많이 아시기 때문에 굳이 사용법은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그냥 꾸준히 오래 드시고 화장실 잘 가시고, 그리고 여러 가지 몸에 좋은 가루라든지 뭐 과일이라든지 다 토핑해서 그때그때 다르긴 하지만 있는 거 최대한 활용해서 진짜 다 때려 넣고 먹거든요. 그러면 배도 부르고 저녁에 밥을 조금 먹고 출출할 때 이렇게 뭐 드시면 좀 포만감 있게 잠도 잘 자고, 아무튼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요구르트 제조기를 한 통을 만들어서 그냥 놀리지 마시고 다시 또 바로 하나를 더 만들어서 계속 꾸준히 2인 가족 이상이면 이렇게 계속 쓰시거든요. 그래서 근데 먹고 또 안 먹게 되고 또 텀이 있다가 또 만들어서 먹고 이 텀이 너무 길어서 아예 저는 이거를 놀리지 않고 계속 만들고요. 너무 오래됐다 그러면 이제 먹기 힘들다 그러면 많이는 안 남아요. 조금씩은 남는데 만약에 먹기 싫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몸에 이제 발랐다가 한 10분 정도 후에 샤워하시면 그것도 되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으니까 한번 활용해 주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